예, 오늘은 소요리문답 서른네 번째 시간으로 아, 양자됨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과 답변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는데요. 이것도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눌 텐데, 아, 이 부분도 어, 상당히 또 중요한 에, 부분입니다. 이 양자됨이라는 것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예, 구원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유익이에요. 그 중에 하나인데, 이 양자됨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답변은 이렇습니다. 양자됨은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 행위이고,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져서 모든 특권을 누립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양자됨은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행위이고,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져서 모든 특권을 누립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한다 그럴 때 뭐 죄사함도 있고 칭의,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도 있고, 어, 그런 어, 요소 중에 하나가 아, 또 양자됨이에요. 양자됨. 양자됨은 하나님의 자녀됨이죠. 하나님의 자녀됨. 아, 이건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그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어, 부르게 되죠. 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양자됨을 우리가 좀 살펴본다면 <clears throat> 첫 번째를 좀 보면 약간 방송사고가 났습니다. 아, 첫 번째 양자됨이 어떤 개념이냐 본다면 예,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친아들과 양자는 좀 다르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좀 보시면 되는데, 그리스도께서는 어떤 분이에요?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거죠. 영원 전부터, 즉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는 양자가 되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양된 아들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입양된 아들. 아들이긴 아들이에요. 근데 에, 친아들이 아닌 양자됨이라는 거죠. 양자가 된다는 것은 외인이었던 자가 아들의 권한을 가지고 유업을 이을 수 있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이 개념이 로마 시대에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황제 중에 에, 입양된 아들로 황제를 이은 황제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입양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늘의 가족으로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이게 양자됨의 기본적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진짜 친아들이 아니죠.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죠. 신성을 가진 하나님이어야 되겠죠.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인간이란 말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으로, 하나님의 패밀리로 우리가 받아들임을 받은 거예요. 굉장한 은혜죠. 굉장한 은혜죠. 우리로서는 뭐 감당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갑자기 누군가가 어, 아무 어, 고아였던 우리들을 엄청난 분이 자기의 아들로 어, 받아들이고 호적까지 예, 직접 이제 내 아들이다, 법적인 상속자다 라고 하고 법적인 모든 부분에 하자가 없는 아들로 받아들였다면 이거는 그야말로 은혜죠, 은혜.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다는, 우리가 뭔데, 우리가 누군데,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받아들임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 이 장 구 절, 십구 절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의 권속, 권속이 우리가 쓰지 않는 언어지만 영어로 말하면 패밀리, 가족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가족이다. 여러분, 어느 가족 보면 참 부럽죠. 아, 저 가족의 일원이 된다면, 구성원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뭐 그런 가족이 있죠. 하, 쟤는 참 좋겠다. 그냥 태어나면서 저렇게 복된 그런 가족에 태어나서 참 좋겠다. 뭐 그런 가족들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하늘의 가, 하나님의 가족이다. 아, 이게 에, 그 일원이 됐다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너무 큰 은혜고, 그게 권세죠, 권세. 능력이죠, 능력. 네. 어느 왕의 에, 자녀로 받아들이면 왕자죠, 왕자. 그러면 뭐 왕자의 권한이 있지 않습니까? 참 그런 게 놀라워요.
두 번째는 양자된 상태를 살펴볼 텐데요. 이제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로 받아들이, 받아주신 것은 죄와 비참한 상태에서 건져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죄의 종된 상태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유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양자됨으로 우리는 자유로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양자됨으로 우리는 기쁘고 즐거운 심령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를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받아들여 주신 것은 마치 아, 돌아온 탕자 비유와 같아요. 여러분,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품을 벗어나서 떠났을 때 아주 비참한 지경에, 빌어먹는 지경에, 주려 죽는 지경에 놓이게 되죠. 그게 그림이에요. 그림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상태를 여실하게 보여주는 그림이란 말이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죄와 비참함, 또 사망권세, 사탄의 종노릇하면서 우리가 인간의 삶을 인간답게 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일어나게 된단 말이죠. 그게 선진국서부터 후진국 가릴 게 없이 인간의 삶의 이면에 들어가면 정말 비참한 게 이루 말할 수 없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가? 적자생존인가? 어차피 잘 살 사람들은 잘 살고 그냥 도태되는 사람들은 그냥 도태돼서 저렇게 비참하게 사는 거다. 모든 사람이 다 비참한 건 아니지 않나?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라고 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냥 단순히 그런 식으로만 볼 게 아니라 왜 그런 일들이, 왜 질병이 오고, 왜 그런 불상사들이 일어나고, 왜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고, 심지어 우리가 그렇게 행복해 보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들어가면 다 뭔가 또 있어요. 인간으로 태어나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곤욕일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가? 이것은 그냥 자연적인 일인가? 자연 발생적인 일인가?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지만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 죄의 비참함에서 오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이를 헤아릴 수 없는 일들이 인간 사이에 막 일어난다는 거죠. 그 중에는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어제도 뉴스를 보니까 이 어디예요? 그 폴란드하고 어디 벨라루스 그 사이에 껴있는 이 난민들이 오고 갈 데 없어가지고 수천 명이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이 전 세계에 걸쳐서 바라보면.
그런데 이런 죄의 종된 상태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얻게 하고 또 양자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아무나 하나님을 마음껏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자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나요? 안 그랬죠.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 구원받은 양자로 택함을 받은 자들이 그 기쁜 마음으로, 그 즐거운 마음으로, 그 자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죠. 네. 이것이 양자됨의, 양자됨의 상태다라는 것을 좀 보게 되고요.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 교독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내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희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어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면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또 사랑하는 존재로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 이건 너무너무 귀한 은혜죠. 그 여러분들 자녀들 바라보면 어때요? 남의 자녀도 예쁘죠. 근데 자기 자녀만은 안 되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천사 같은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바라보는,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렌즈를 끼고 우리를 바라보실 때 너무 보배롭고 너무 존귀하고 너무 사랑하는 자녀로서 바라본다는 거죠. 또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을 보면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한다. 상속자로, 우리를 상속자로 받아들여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이, 이 예수님 말씀을 본다면 우리가 무엇인데 감히, 여러분 세상에 공짜 있나요? 없죠. 정말 이게 전쟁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세상살이 한다는 게 이게 녹록지 않아요. 근데 우리에게 거저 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거저 주시는 은혜는 이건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그걸 기뻐한다는 거죠. 또 기뻐해요. 여러분, 누가 누구에게 뭐 주는 거, 아, 그거 어려워요. 아무리 믿는 성도들끼리도 그거 어렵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뭔데 하나님의 나라를 거저 주시기를 기뻐하시냐 이거죠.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걸 또 흘려보내죠. 이 은혜를 알기 때문에 이 흘려보내죠. 이게 참 은혜입니다. 이게 은혜의 선순환이 이루어질 때 이 세상은 변화가 일어나고 이 세상은 사람 살만한 곳으로 변화됩니다. 이 은혜의 나라예요. 은혜의 유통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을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입니다. 어, 여러분, 세 번째 양자됨의 도구를 한번 보시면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가 이제 어떻게 양자가 되냐? 믿음입니다. 믿음은 우리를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는 은혜입니다. 믿음은 은혜예요. 정말 이게 믿음이라는 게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믿음은 양자됨의 특권에 대해서 우리로 관심을 가지게 만듭니다. 믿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양자됨의 특권을 알게 해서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그리스도께 연합되어 양자됨의 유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저를 보시면 여러분, 이 계속해서 이제 믿음에 대해서 이제 언급이 나오고 있죠. 계속해서 믿음이 우리 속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선행, 어떤 행위, 어떤 자기 공로, 자기의 뭐 이런 걸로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럼 어떻게 구원에 이를 수 있는가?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아요. 그죠? 근데 이 믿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아, 눈이 떠져야 되는 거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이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그 엄청난 유익이 들어오고 그 속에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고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일련의 일들이 생겨납니다. 믿음은요, 여러분 똑같은 메시지를 들어요. 말씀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또 듣고 또 메시지를 듣고 그럽니다. 근데 믿음이 좋은 분들이 있다 그러죠. 어, 믿음이 아, 참 저분은 참 믿음이 좋아. 저분 참 믿음이 좋아. 그건 뭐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복음에 대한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무덤덤하고 그것이 아무 영향을 못 미치는 그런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죠. 그럼 믿음이 없다 그러죠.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작거나.
근데 믿음이 좋은 분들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반응을 하는데 이게 믿음이 반응해요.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이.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이 반응할 때 그걸 붙잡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말씀을 붙잡고 거기에 또 믿음으로 또 순종하고 반응을 하는 거죠. 그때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적인 주로 다가오고 붙잡게 되고 그 속에서 우리는 엄청난 유익을 얻게 되죠. 여러분들 아무리 기도하라고 막 외쳐도 기도 잘 안 되죠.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자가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열렬하게 예배를 드리자고 외쳐도 안 되죠. 잘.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섬김의 일이라든지 교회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믿음하고 관련돼 있어요. 그냥 믿음 좋은 분들은 변함이 없죠. 변함없이 신실하게 주의 말씀에 반응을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어요. 그 속에서 주님과 교제가 이루어져요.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커지죠. 주님의 뜻이라면 언제든지 순종할 마음을 갖고 있죠. 너무 예쁘죠. 너무 이쁘죠. 너무 하나님 보실 때 너무 기쁜 삶을 살죠. 그런 자에게 주시는 은혜들이 또 있죠. 축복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믿음이 우리들로 하여금 양자되게 할 뿐 아니라 양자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는 거죠. 그런 자들끼리 함께 모여서 정말 이 공동체가 세워져 나갈 때 그 공동체는 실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함께 경험하면서 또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 맺어드릴 복된 열매들을 맺어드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진단 말이죠. 이런 믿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성도됨, 신자의 신자됨, 교회의 교회됨, 그 모든 것을 이루게 하는 그 원동력은 믿음이에요. 믿음. 하나님 믿음 주세요. 하나님 정말 믿음 주세요. 신실한 믿음 주세요. 하나님 믿음이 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순전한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는데요. 우리 본래 죄의 종노릇 하던 자입니다. 사단의 종노릇 하던 자들이죠. 사망 권세 아래서 사망의 종노릇 하던 그런 아무것도 아닌 또 비참한 가운데 에, 있다가 결국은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 자, 자들이 바로 우리였습니다. 근데 이런 종노릇하던 이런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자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저희들을 입양하여 주신 것, 이것은 실로 놀라운 은혜가 아니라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그런 은혜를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꼭 붙어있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에 꼭 붙잡혀 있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아들 자녀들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신실함을 충성스러움을 저희들 가운데 더하여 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오. 오 주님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권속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줄 압니다. 저희들 가운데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가운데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새롭게 새롭게 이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부터 온전히 안전을 지켜달라 기도해 주시고 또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합당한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또 국가가 남과 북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또 동과 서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십자가로 하나를 이룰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아, 요즘에 요소수가 없습니다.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요소수가 온전히 공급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들 가운데 온전한 예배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성도 간의 교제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의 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고 또 우리 감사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감사의 영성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세계 열방을 긍휼히 여기사 코로나로부터 안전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이 온전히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대선 이 기간 동안에 합당한 대통령을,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국론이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남과 북이, 동과 서가 하나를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를 이룰 수 있게 하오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이 증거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실현되어지는 그런 복스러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이 일에 교회가 깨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생명의 복음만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만이 이 세상에 일어나는 수많은 정치, 외교, 경제 모든 문제의 뿌리, 뿌리가 되는 수많은 문제들, 하나님 이 죄의 문제, 이 사망 권세의 문제, 이 사탄의 지배 속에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되오니 하나님 교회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온전한 예배 회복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영성, 전도의 영성, 감사의 영성이 다시금 충만 충만하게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시금 깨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믿음 있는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의지하는 믿음 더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김정희 성도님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신정순 권사님, 안창란 집사님 중심으로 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다가 또 김시원 전사님 어머니께서 지금 뇌출혈로 주일에 쓰러지셨는데 주님께서 뇌출혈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김시원 전사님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김준, 안정준, 우리 원희주, 우리 형제 자매들 가운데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가울로서 지혜와 총명을 주사 이 자녀들이 아버지 시험을 잘 치르게 도와주시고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기를 원하며 하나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원하고 바라는 과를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신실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믿음 있는 자녀들로 축복하여 세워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치유의 강선을 베풀어 주옵소서. 얼굴에 열이 나는 모든 증상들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김정희 성도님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그 마음의 회개의 마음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예수를 굳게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권능 아래 있기를 원합니다. 숙면을 취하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힘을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오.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시나이다. 하나님 고쳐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김시원 전사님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머니 아버지 주님께서 지켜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뇌출혈로 아버지 주님께서 쓰러지셨는데 온전한 치료 회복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신정순 권사 허리와 아버지 하나님의 고관절의 통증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안창란 집사님 심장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안정적으로 심장 회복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강은천 집사님 어머니 서연이 성선님 뇌경색이 재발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기력이 회복되게 도와 쓰러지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온전한 회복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인서 가운데 심장이 메꿔지기를 원합니다. 수술하지 아니하고도 메꿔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김인순 권사님 딸 은경자매 가운데 예수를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